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포토샵 필터 부분 계속 공부하시겠습니다. 필터는 조금만 활용을 하면은 여러분께서 굉장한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훌륭한 작품도 만들 수 있겠고요. 그래서 필터는 하나하나 직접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한번 가보실까요? 네, 첫 번째 노이즈입니다. 노이즈는 뭐냐 하면은 잡티라는 뜻입니다. 잡티. 여러분께서 TV를 보시다가 뭐 12시 넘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까지 보시는 분 계시죠? 그 끝나고 나면 어떻습니까? 지지지지지직 끓이죠, TV에서. 그러면은 왜 하얀색과 검은색의 점들이 막 교체하는 거 보셨죠? 그게 바로 노이즈입니다. 자, 노이즈 보실까요? 네, 제가 이런 사진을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이 사람들도 테레비를 끝까지 보는 것 같습니다. 뭐 동해물과 백두산이 나올 때까지 아주 집중해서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제가 필터에서 노이즈에서 보시면은 add noise가 있고 뭐 despeckle 있고 dust scratch가 있고 그리고 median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add noise가 뭔가 한번 보시죠. 클릭을 했더니만은 이렇게 점이 막 생겼죠. 이렇게 새로운 창이 떴습니다. 보시면은 뭐 그 잡티 노이즈를 많이 줄 것인가 작게 줄 것인가 뭐 균등하게 줄 것인가 뭐 칼라 이렇게 점을 칼라를 줄 것인가 아니면 흑백을 줄 것인가 이런 내용들입니다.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뭐 이렇게 잡티를 많이 준다든지 뭐 잡티를 조금만 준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조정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monochromatic은 클릭을 하면은 칼라를 줄 것인가 체크를 하면은 흑백 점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또 체크를 끈 상태에서는 칼라, 다른 칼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서 OK를 클릭하시면은 자, 어떠세요? TV에서 지지지직 하는 장면이 보이십니까? 두 번째로 필터에서 노이즈에서 despeckle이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노이즈가 흐려집니다. 노이즈가 아까 좀 전에 했던 그 add noise가 이렇게 흐려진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흐려졌습니다. 세 번째로 dust and scratch가 있습니다. 더스트는 먼지죠. 스크래치는 긁어내다, 뭐 없애버리다, 제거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먼지를 없애버린다 이런 뜻이겠죠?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또 새로운 창이 떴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미지의 형태는 유지를 하면서 그 외 지역의 노이즈를 제거하는 그런 필터입니다. 자, 제가 이 밑에 있는 이 슬라이드를 한번 쭉 움직여보죠. 형태는 크게 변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외곽 지역은 변하지 않으면서 그 외 지역의 노이즈 효과를 이렇게 주는 거겠죠. 자, OK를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median입니다. 이번에는 median인데요. Median도 노이즈를 제거하는 그런 필터입니다. 자, 이렇게 조그맣게 노이즈가 되어 있는 이 그림에서 필터에서 노이즈에서 median을 클릭해보죠. 자, 어떻습니까? 그 노이즈의 그 효과를 조금씩 이렇게 흐려가지고 이 슬라이드 바를 움직임으로써 이렇게 좀 더 많이 흐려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약간씩 그 픽셀들을 흐리게 하면서 이렇게 노이즈를 제거하는 이런 방법입니다. OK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 이미지들은 좀 흐려졌지만 노이즈는 많이 제거가 되었죠. Pixelate. 이건 뭐냐 하면은 픽셀들이 이렇게 몇 개의 픽셀들이 뭉쳐져서 하나의 덩어리를 만들어서 그 덩어리들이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네, 필터 안에 Pixelate 안에 보면은 또 이런 하위 메뉴들이 있죠. 자, 제가 칼라 halftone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했더니만은 칼라 halftone 제일 위에 보이는 이 창이 뭐냐 하면은 망점의 수치를 조정하는 겁니다. 저는 한 5 정도로 주겠습니다. OK를 해보죠. 자, 이렇게 망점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두 번째로 또 새로운 걸 만들어서 필터에서 Crystallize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죠. 크리스탈, 말 그대로 크리스탈 느낌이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걸로 슬라이드로 크리스탈의 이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많이 크면은 이미지가 하나도 안 보이겠죠. 자, 저는 여기에서 OK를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탈 느낌이 났죠? 이렇게 조각이 난 느낌이 나오죠. 네, 세 번째 Facet입니다. 클릭했더니만은 Facet는 주위에 있는 픽셀들을 단순화시키는 필터입니다. 자, 별로 차이가 안 나죠? 한 번 더, Facet를 한 번 더 적용해 보고 싶다 이러면은 필터에서 바로 밑에 보시면은 컨트롤 F가 있습니다. Facet라고 나오죠. 자, 제일 위에 무조건 한 번 필터를 적용을 했는데 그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이러면은 컨트롤 F를 한번 눌러 보십시오. 자, Facet 두 번 적용된 겁니다. 한 번 더. Facet 세 번 적용됩니다. 자, 네 번을 제가 적용을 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원본 이미지고, 그리고 이거는 Facet를 적용한 이미지입니다. 픽셀들이 단순화됐다는 게 느껴지시죠? 네, 또 새로운 원본 이미지를 가져와서, Pixelate에서 Fragment를 한번 클릭해보죠. Fragment. 그냥 여러분 한번 효과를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fragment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Pixelate에서 Mezzotint입니다. Mezzotint. Mezzotint는 뭐냐 하면은 동판술의 일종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새로운 팝업창이 나오는데요. 쭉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여러 종류의 이런 동판 효과를 낼 수 있는 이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자, 저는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OK를 클릭해보죠. 자, 이러한 동판, 판화적인 느낌이 나오죠. 또 새롭게 원본 이미지를 가져와서 Pixelate에서 모자이크입니다. 모자이크는 말 그대로 모자이크겠죠? 자, 이걸 클릭하시면은 모자이크의 망점이 커지고 또 슬라이드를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드래그 하시면은 모자이크의 망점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OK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또 원본 이미지를 만들고 이제 마지막으로 Pixelate에서 Pointless를 한번 클릭해보죠. 자, 이거는 점묘법입니다. 자, 슬라이드를 클릭하면은 또 점이 커지겠고 또 슬라이드를 또 드래그 하면은 점의 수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OK를 하겠습니다. OK. 자, 점묘법이 나왔죠? 네, Render Filter입니다. Render Filter는 인경변식으로 3D의 이미지를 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구름의 효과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라이팅 이펙트죠. 라이팅 이펙트는 말 그대로 조명 효과를 주는 건데요. 잘만 사용하면은 진짜 뛰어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필터에서 렌더에서 3D Transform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새로운 창이 떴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거는 3D를 입체적으로 2D를 3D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 그런 툴입니다. 보시면은 사각형이 있고요. 그리고 육면체죠. 그리고 원형이 있고요. 그리고 원기둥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한번 이 원을 한번 클릭을 한 상태에서 쭉 한번 드래그를 해보죠. 자, 드래그를 쭉 했습니다. 그리고 이 원을 또 수정도 가능하겠죠. 자, 사이즈도 수정이 가능하겠고 제가 조금만 작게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죠. 이렇게 이 정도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회전이 있습니다. 이 회전을 클릭을 한 상태에서 쭉 한번 드래그를 해보죠. 그랬더니만은 이렇게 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가 생겼습니다. 여기에서 OK를 한번 클릭해 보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굳이 3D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약간의 맛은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새롭게 한번 해보죠. 여기서 필터에서 렌더에서 3D Transform에서 실린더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클릭을 하고 또 한번 돌려보기도 하겠습니다. 이 실린더를 이렇게 돌릴 수도 있겠죠. 여기서 OK를 한번 해볼까요? 자, 어떻습니까? 좀 이렇게 원기둥 같은 느낌이 나십니까?
이번에는 필터에서 렌더에서 클라우드입니다. 클라우드는 구름이겠죠. 자, 제가 여기 이 장미꽃을 하나를 이렇게 있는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마술봉 툴로 이 바탕 배경화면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elect에서 feather는 어떤 거라 그랬습니까? 무뎌주는 거라 그랬죠? 무뎌주는 값을 제가 20픽셀로 주겠습니다. OK를 하고요. 그리고 필터에서 렌더에서 클라우드를 한번 클릭을 해보죠. 클라우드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D를 해서 선택을 해제하고요. 자, 어떻습니까? 주위에 장미꽃이 있고 그리고 주위에 이렇게 구름 효과가 있죠. 자, 이게 바로 필터에서 클라우드의 효과입니다. 네, 렌더에서 마찬가지로 Difference Cloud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은 보색으로 다 전환된 겁니다. 완전히 반전된 효과죠. 네, 제가 매트릭스라는 이 포스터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자, 필터에 보시면은 렌더에 보면은 Lens Fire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죠. 자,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태양 광선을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세모, 이렇게 십자표가 있죠. 이 부분을 드래그를 할 수도 있습니다. 드래그를 하면은 태양 광선의 광선의 빛을 스스로 마음대로 조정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brightness 있습니다. 이거를 드래그를 하시면은 그 광선의 양을 조절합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광선이 커지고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광선이 작아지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이 50에서 300mm 이런 것들은 한 번씩 쭉 해보시면은 태양 광선의 종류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 위치를 한번 이동을 해보죠. 이렇게 이동도 하고, 그리고 이 brightness를 한번 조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치 조정을. 그리고 조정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일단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은 여러분 어떤 빛인지 아실 겁니다. 제가 여기에서 OK를 한번 해보죠. 어떻습니까? 자연광의 효과가 나왔죠? 어떠세요? 렌더 필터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게 라이팅 이펙트인데요. 라이팅 이펙트는 조명광을 조정을 해가지고 칼라도 조정하고 아주 분위기 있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Lens Fire도 약간 그런 효과를 주지만 그거하고는 정말 또 다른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라이팅 이펙트 아주 중요합니다. 자, 보시죠. 네, 이번에는 필터에서 렌더에서 마찬가지로 라이팅 이펙트를 클릭을 해보죠. 그랬더니만은 여기 새로운 창이 떴습니다. 자, 이 창에서 제가 한번 효과를 한번 줘보죠. 여기에 이렇게 타원형으로 나왔죠. 이거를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조정 가능하면은 어떤 거냐면은 빛 방향을 조절할 수 있겠죠. 라이팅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일에 보면은 이렇게 콤보 박스가 있고 이 부분도 한 번씩 클릭을 해보시면은 여러 가지 조형의 종류가 나오죠. 아주 재밌는 조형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세 개의 조형이 합쳐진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omni를 할 것인지 뭐 스포트라이트는 한 방향으로 집중적으로 쏘는 거겠죠. 저는 omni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색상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네모난 칼라가 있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색상 변형도 가능합니다. 저는 이런 빨간색 계열을 한번 해보죠. 그랬더니만은 이 매트릭스 이 부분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금방 제가 색상을 선택한 거는 여기 보이는 이 색상이었고, 그리고 이 omni 부분이고, 그리고 스타일 부분, 자기가 선택하고자 하는 조명 부분이죠. 조명이 3개도 나오고 4개도 나오고 조명의 방향도 있고 조명의 종류들이 한꺼번에 다 모여진 이런 게 툴이겠죠. 그리고 한 번씩 쭉 적용을 해보시면은 대충 아실 겁니다. 자, 제가 OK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무서운 이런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네, 필터에서 렌더에서 라이팅 이펙트를 클릭을 해보죠. 자, 이게 이렇게 새로운 창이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미리 보기 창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타원형이 나오죠. 자, 첫 번째 여기 보면은 여기 동그라미 뭐 타원 안에 있는 이 중심점이 조명의 중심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명의 길이를 선택을 해줄 수 있고, 마우스를 클릭한 채로 드래그를 하시면은 조명의 방향과 폭과 길이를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뷰는 말 그대로 체크를 하면은 미리 보기가 창이 뜨고, 체크를 하지 않으면은 조명이 적용되지 않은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전구 모양 있죠. 이거는 조명을 추가를 하고 싶을 때 클릭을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쓰레기통 있죠. 이 부분은 조명을 버리고 싶을 때, 조명을 삭제하고 싶을 때 클릭을 하면 됩니다. 스타일이 있습니다. 뭐 3 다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조명이 2개가 될 수도 있고 3개가 될 수도 있고 1개가 될 수도 있고, 자, 조명의 종류들이 17가지나 이 콤보 박스 안에 숨어 있습니다. 한 번씩 여러분께서 클릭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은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아실 겁니다. 그리고 라이팅 타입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콤보 박스 클릭하시면은 세 가지 조명 타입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은 뭐 스포트라이트, 뭐 집중 조명이죠. 뭐 omni, 은은하게 이렇게 퍼지는 조명입니다. ON이 있습니다. ON을 체크를 하시면은 이 라이팅 타입을 적용을 하겠다는 뜻이고, 체크를 하지 않으면은 이 라이팅 타입을 적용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네, 여기 네거티브가 있는데요. 여기 네거티브가 있는데, 자, 이 부분도 슬라이스를 한번 쭉 드래그를 한번 해보시면은 조명의 내부 밝기를 조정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narrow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명의 넓이를 조정하는 겁니다. 조명의 넓이를. 자, 한번 쭉 드래그를 해보시면은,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네모나게 해가지고 하얀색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포토샵에서 칼라 피커가 나옵니다. 그래서 조명의 색상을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 밑에 단락에 보면은 그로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명의 광택을 조절하는 거고, material 이 부분은 조명의 그 질감이죠. 질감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쭉 드래그를 한번 해보시면은 어떤 질감이 있는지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exposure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명의 외곽 부분에 퍼지는 상태를 나타내죠. 그리고 ambience 이 부분은 어떤 거냐 하면은 주변 광을 조절하는 겁니다. 자, 슬라이스를 한 번씩 쭉 드래그를 한번 해보시면은 어떤 건지 여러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다른 이렇게 칼라 창이 하나 나왔죠. 이 부분도 클릭을 하면은 칼라 피커가 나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변 광의 칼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으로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이 스타일 부분을 한번 쭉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 종류의 조명들이 17개씩이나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5 lighting up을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스포트라이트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칼라를 제가 붉은색으로 한번 해보죠. 붉은색으로 OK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보이는 이 광택 부분도 한번 쭉 조금만 한번 줘볼까요? 광택도 주고, 저는 이 질감, material 질감은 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외부로 퍼지는 정도를 한번 쭉 많이 줘보죠. 쭉. 그리고 외부 광을 한번 외부 광도 한번 보라색 계열로 한번 줘볼까요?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붉은색 계열로 한번 줘보죠. 이렇게. 한번 해보시다가 마음에 안 드시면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OK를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제가 밑에 있는 레이어로 가지고 했습니다. 이렇게 밑에 있는 레이어를 가지고 해놓으니까 위에 레이어가 잘 안 보이겠죠? 자, 위에 레이어 눈을 제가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조명의 효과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필터에서 렌더에서 texture fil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exture fill은 패턴 이미지하고 비슷합니다. 이제 새로운 다시 이미지를 원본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polygon lasso tool을 이용해 가지고 대충 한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일단 선택을 하고 선택 영역이 주어졌죠. 여기서 texture fill을 하는데 어떤 걸 텍스트를 필을 할 것인가? 제가 이 꽃.psd라는 이 파일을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파일은 꼭 PSD 파일이어야 하고 그리고 grayscale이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해보죠. 필터에서 렌더에서 texture fill을 클릭했습니다. 그랬더니만은 제가 여기 38강 안에 꽃.psd 아까 좀 전에 했었던 그 파일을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이거를 열기를 하죠. 그랬더니만은 이렇게 필로 이렇게 채워졌습니다. 패턴 형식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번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렌더에서 라이팅 이펙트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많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직접 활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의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렇다면 아주 질 높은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필터 계속하겠습니다.